안녕하세요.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켜줄 김채희 수학 선생님입니다. 여러분, 저는 수학이 다양한 측면에서 많이 적용되고 중요한 과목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? 수학은 개념이 탄탄하지 않으면 중고등학교 때 어려워서 포기하게 되는 과목 중 하나인데요. 포기하지 않고 수학을 습관처럼 접한다면 중고등 수학의 어려움과 두려움은 당연히 사라지고 스스로 즐기게 될 거예요. 저와 함께 수학의 개념을 파고든다면 창의력 증진은 물론 문제 해결 능력도 반드시 향상될 거예요. 지금 자신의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 알고 있지만 망설여진다면 저와 함께 고민을 해결해 봅시다.